온다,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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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오케이! <laughs> 오케이!
<laughs>
반갑습니다. 저는 김짱돌입니다. 와우. 자, 오늘은 제가 어떤 컨텐츠를 가져왔냐. 오늘 바로 스카이워즈 듀얼입니다. 근데 저 혼자 한 게 아닙니다. 게스트분은 바로 누구시죠?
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공갈입니다. 야,
오케이, 이렇게 공간과 함께 제가 바로 어떤 걸 준비했었더라? 일단 우리가 그 영상 안 찍을 때 그냥 심심해가지고 스카이워즈 듀얼 하다가 갑자기 발견된 그런 꿀자리 맞죠?
꿀자리 인정합니다.
그쵸. 진짜 이게 공간이 어쩌다 실수해가지고 죽었거든요. 약간 중앙섬에 가기 전에 있는 그 섬이 하나 있는데 거기서 제가 두 명 다 떨굼 혼자서. 와우. 약간 그런 저기 꿀자리라는 거. 오케이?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 둘 셋 하면 가는 거예요.
간다 간다 뿅. 아,
예? 오케이. 자, 하나 둘 셋 하면 가는 겁니다, 형님.
간다 간다.
<laughs> 자, 오케이.
아, 뭐라고?
이게 보니까 그 디스코드 delay가 좀 있어가지고 형 하나 둘 때 점프하세요. 알겠죠?
나 아까 그러고 있어 아까부터.
아, 진짜요? 그럼 하나 때 하세요. 하나 때. 하나 둘 셋. 아, 안 맞아, 안 맞아. 그냥 간다 간다 뿅.
간다 간다 뿅.
아, 안 맞아. 형, 이 맵은 그 맵 아니죠, 형?
이 맵은 그 맵이 아니지.
그쵸, 형. 그럼 이런 맵 그냥 싸우고 그 다음에 그런 맵 걸리면 바로 우리의 작전 한번 실행시켜보는 걸로. 오케이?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근데 마이크 세팅 잘 돼있나 모르겠네. 오케이. <laughs> 근데 저 지금 킷 안 바꿨는데요?
괜춘 괜춘.
다이아몬드 갑바 개꿀. 4번 해놓고. 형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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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왔다 왔다 왔어.
활 못 맞춘다. 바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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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보다. 오케이.
왔어.
오케이, 잘 가시구요. 안녕하세요. 장들이 왔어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뭐야, 이게. 잘 가, 잘 가, <laughs> 잘 가.
나이스.
오케이. 지금 형 몇 연승이죠, 우리?
우리? 몰라.
네.
아, 8연승?
6연승째는 6연승. 한 판 더, 한 판 더 go?
6연승 게임?
한 판 더 go? 한 판 더 한다, 이거.
오케이. 왜 똑같은 맵임.
아, 이게 한 판 더 하면은 똑같은 맵인가봐요, 형. 오케이. 다이아몬드 갑바 개꿀. <laughs> 근데 솔직히 근데 이렇게 싸우면 형, 질 수가 없는데요, 형? 아무리 봐도. 잠깐만, 활 쏜다. 얘 또 이런, 또 이래, 또 이래, 또 이 녀석이요? 또 이래.
아, 흐접.
건방진 친구. 안녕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턱턱턱턱턱, 턱턱턱턱턱, 턱턱턱턱. 오케이. 7연승 개꿀. 형, 잠깐만, 형.
나이스.
우리 천연승 go?
뭐?
천연승 go?
천연승?
형 돌리죠, 돌리죠, 형?
아, 오케이, 오케이.
형 될 것 같은데요, 진짜? 리얼로? 아, 이 맵도 아니야.
아, 맵 찾기 진짜 힘드네.
근데 형님 괜찮아요. 어차피 뭐 뚜까 패면 되는 거니까. 어? 형님 저 운명의 상대를 만난 것 같아요 형 방금. 아니요 저기? <laughs> 오케이.
아, 이 사람?
네. 이쁘네 스킨이. 근데 뭔가 형이 있을 때 이렇게 드립치니까 이렇게 컨셉 질하니까 뭔가 좀 그렇다. 오케이 쪽팔리네. 아 뭐야 여기.
그거 컨셉 아니잖아.
예? 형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형님?
컨셉 아니잖아.
형 저 블럭 좀요 형.
오! 큰일 날 뻔.
오, 나 무서웠어. 나 완전 무서웠어 이거. 원래 사실 그냥 점프해도 되는 그런 거리인데. 자 애들 어딨냐? 야 너네 어딨냐? 오케이 개꿀. 템 개꿀. 어떻게 하지 이거? 5번 4번.
야, 템 완전 좋아. 아, 오케이.
아 잠깐 까비 까비 까비. 아 까비 까비 까비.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. 잘가 톡 잘가. 잘가 친구 잘가. 잘가 잘가. 멀리 안 갈게. 형 이게 제가 스카이워즈에서 있잖아요.
<laughs>
듀얼에서는 약간 이 베이스볼 키트이 좀 사기인 것 같은데요?
어.
좀 사기 느낌? 형 47연승이 최대인데요? 형?
겨우?
근데 개 쉬울 것 같은데 이거? 이 1000연승 기본일 듯 진짜. 에바임. 이걸 왜 못함?
에바. 에바 세바.
에바 세바 에바 세바 참침 진짜로. 아! <laughs> 이렇게 연승이 끝나는 건가요? 아 인생 조졌어요.
아니야, 아니야.
인생 조졌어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형님 우리 블럭은 예?
어? 어?
천천히 있는 걸로 합시다 형.
잠깐만.
예?
짱돌아.
예 형?
너 이거 만약에 지면은 공갈빨 인정?
오! 오! 살려주세요! <laughs> 아 진짜. 아,
오케이. 공갈빨로다가.
아니죠 형. 방금은 솔직하게 형 2대1은 힘들죠 형 원래.
아, 그럼 너 여기서 죽어봐. 죽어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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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너 여기서 죽어.
일단 이 맵 그 맵 아니죠 형. 일단 이 맵은 죽고 형 봅시다 형. 만약에 형 지면 <laughs> 진짜 김짱돌 오케이?
오케이.
나 죽음.
오케이.
보자. 나 어디 갔냐? 나 여기 왜 있냐 이거. 지금 이 뭐야 이거? 나 왜 이래? 나 어디야? 나 어디야? 나 왜 이래? 형 저 이상해요 형.
아씨.
아니 그 뿔맵 계속 나오네 이거?
아!
이 맵 이름 뭐였냐? 그 트리부트 형 트리부트?
아. 트리브, 트리브.
아 정말 불편하다 게임 진짜. 어?
아, 진짜 우리가 좋아하는 맵이긴 한데.
그쵸 형?
아, 반갑지가 않을 줄이야.
오늘 약간 그 뭐냐 오늘 컨셉에는 조금 안 맞는 그런 부분이 있죠 형님?
그지?
예. 아 왜 이렇게 손이 꼬이지 이거? 가자. 가자! 제발! 좋은 템! 이거 뭐 신속 정도면은 뭐
아, 나 죽었어.
리얼?
너 낙사.
왜 어쩌다가요?
어? 잠깐만.
예?
이거 지면 진짜 공갈빨?
예? 얘네 어디 있어요?
이거 지면 진짜 공갈빨? 아!
와, 개빡치네 게임?
<laughs>
와, 잠깐 개열받네. 방금 잠깐만. 아, 이 맵도 안돼, 이 맵도 안돼. 아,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점프 가자. 오냐? 야 오냐? 야 오냐? 오냐 오냐 오냐? 한 명 왔다. 홈런! 홈런! 아, 뭐야, 아깝다.
잡았어.
홈런 까비. 아싸. 형. 형 혼자 감? 어?
안돼!
가능?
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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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
이거 가능? 야, 들어와. 들어와 임마. 들어와. 와!
야, 나도 검은 화면임.
아, 진짜요? 약간 그런 거 있다니까요, 진짜로? 왔네? 잘가. <laughs> 얘 뭐 하는 거야? 그냥 게임 집어 던지는데? 형님 갑시다, 형님 갑시다.
나 응원하고 있을게.
형 그냥 형 집에 박혀 계시면 됩니다, 형님. 아, 박혀 있는데 이상하네.
<laughs>
<laughs> 형 집에 네, 존버하고 계시면은 제가 알아서 툭툭 쳐가지고 네, 다 골로 보낼게요.
오케이.
부수고 부수고 혹시 모르니까 이거 이렇게 바꿔주고. 오케이, 개꿀.
근데 데리고 와야겠다.
오케이. 아, 개망했어. 아, 나 실수했어 진짜. 오나?
오, 왔어, 왔어, 왔어.
뭐야 뭐야 뭐야! <laughs> 님?
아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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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
이거 뭐죠? 리얼리?
내가 일부러 맞아주는 척 하면서?
오케이 오케이. 도망가 도망가 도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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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오세요. 아,
아, 씨, 그냥 죽었어.
레알? 아닙니다 형.
왜야?
아닙니다 형. 저 끝까지 그 때를 노릴 거. 올라가지마 제발. 혹시 얘 저 봤나요? 어, 봤잖아!
어.
하지만 잘가.
야, 와, 봐도 이기네.
오케이! <laughs> 오케이!
봐도 이기.
개사기야 저 자리 진짜로. 일단은 우리가 옛날부터 아까부터 이런 그림 원했는데 이런 그림이 안 나와가지고 진짜. Oh my god. 이거야.
Oh my God.
와, 딴 거 아니야. 이거야. 와, 진짜야. 이게 팩트야. 형님, 저 블럭 안 먹고 그냥 바로 갈게요, 형. 저는.
아, 오케이.
오케이. 근데 형 이거 진짜 이거 맘만 먹고 진짜 빡세게 해가지고 leaderboard 오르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, 진짜?
맞아.
들어왔다. 개꿀. 형님! 형님 집에서 존버해주세요, 형! 잠깐만, 돌아오는 거 아니지?
알겠다.
바로 오나? 레알?
왔다.
뭐야, 이거 안 떨어져? 떨어져 임마! 둘 다 떨어져!
와!
아, 쟤 뭐야!
와!
형, 형, 형!
<laughs>
나 죽어! <laughs>
아니야, 두 명 다 떨어뜨렸어.
레알?
와?
근데 방금 여기 올라간 거 아니에요?
어. 야, 니 핵이라는데?
저요, 형?
아니야, 안 올라갔어. 어, 올라가다 떨어짐.
아, 진짜요? 저 올라간 거 보고 용암 보고.
너 아우라 핵이래.
아, 저 보고요?
어.
형님 보셨습니까, 형님? 제가 이 정도입니다, 형. 봤죠, 형, 방금?
<laughs>
<laughs> 그냥 꿀자리 이용했는데 <laughs> 핵소리 듣고 오케이 개꿀. 아니지, 형 봐요, 형. 방금 그 자리가 핵같이 사기라는 거예요, 진짜로. 약간 굳이 의미 부여하자면은 <laughs> 굳이 의미 부여하자면은 그런 느낌이고.
그 인정.
형, 저 블럭이 없어요.
불러?
아, 나 수영 가야지. 형 제발. 형 아니죠, 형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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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, 형, 잠깐만요, 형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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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파임, 진짜 개파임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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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살리러 감.
오케이, 근데 개풀 뒤져서 벌써 이제. <laughs> 아, 진짜. 오케이. 닌자 브릿지 너무 쉽죠? 형 방금 봤음? 속도?
안 봤음.
아, 레알? 너무한 거 아니에요, 형님?
오, 큰일 날 뻔.
왜요, 형? 설마 떨어질 뻔? 아, 설마? 아니겠지? 설마 공가령인데? 에이, 설마 떨어질까? 뭐야?
아이씨, 내가 떨어졌겠냐?
그쵸, 형?
흘접도 아니고.
떨어질 뻔 했다는 것도 형님 약간 큰 문제인 거 아시죠? 네, 무려 형님인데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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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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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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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.
오, 큰일 날 오, 쉣.
떨어뜨리고. 자, 물 없애주면서 올라가다가 톡톡톡톡톡. 잘가. 잠깐만. 베이스볼 키스일걸!
내 뒤에 있어, 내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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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p, help.
나 지금 한 명 잡고 있어, 이거. 뭐야, 이거. 에임 싫어하냐, 이거? 아, 왜?
그냥 싸워, 이 자식아. 싸워, 이 자식아. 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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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 뭐야, 너 죽었어?
아니요, 형. 떨어지라고! 떨어져, 임마! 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! 죽였다. 아, 정말. 이 친구 진짜, 와, 도망을 진짜, 야, 참, 토할 뻔했네, 진짜로, 이거 보다가. 또 이 맵이야. 와, 세상에. 제발 딱 한 번만. 아까 걔네 아니에요?
아까 걔네?
나 얘네 싫어해요. 막 도망만 가고 이런 애들 싫음. 약간 티프라는 애, 그 다음에 티플 내지는 그 뭐냐, 그거 존버. 아, 너무 싫어. 딱 두 개만 하면 참 좋은데. 얘네 뭐야? 왔다. 형 지금 이쪽으로, 오른쪽으로.
두 명 다?
네, 일단 한 명은 여기. 근데 형 한 명 갑바 개 좋은데요, 이거? 개사고인데 이거?
괜찮은데, 이게.
오케이 홈런! 오케이 홈런! 쏙 빠지고요. 자, 한 명 어딨어? 안녕하세요. 장들이 왔어요. 어? 이거 3? 와우. 홈런? 홈런, 홈런? 잘가? 오케이. 형 다 잡음 둘 다.
<laughs> 혼자 다 하냐?
아, 봐봐. 바로 베이스볼 킥 껴주시고.
오,
어? 얘 나루토 아니에요?
오, 나루토.
어? 나루토잖아. 아싸, 나루토 패 죽여야지. 형, 저 바로 갈게요.
오케이.
오케이, 우리 꿈과 어린이들의 희망. 아니, 아니지. <laughs> 어린이들의 꿈과 희망. 나루토 개패야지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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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집 대기 중? 대기 중임?
온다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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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!
오케이! <laughs> 오케이!
<laughs>
<laughs> 오케이.
와, 대박!
형님 완벽했습니다. 형님 나가시죠.
와.
이제 나가시죠. 깔끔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습니까? 일단 뭐 이번 컨텐츠는요, 진짜 리얼로 할 때마다 그래도 약간 평탄 쳤던 것 같아요. 맞죠?
인정?
네, 할 때마다 한 명 내지는 두 명 다 죽였으니까 이 자리는 진짜로 꿀자리가 아닌가. 일단 저 자리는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어요. 들켜도 이기고 안 들켜도 이기고 약간 그런 느낌. 와우, 대박임. 근데 네, 예요?
아니, 외국인이 인정한 꿀자리잖아.
어떤 외국인이에요?
핵이라고 했으니까.
아, 맞다 맞다. 아까 <laughs> 맞아 맞아, 핵꿀자리.
핵꿀자리.
진짜 핵사기자리. 아까 저한테 그 킬 오라였나 킬 아우라였나 뭐 아무튼 그런 핵 있잖아요. 그걸 하면서 막 그 정도로 말할 정도로 엄청나게 사기인 그런 자리라는 거. 와우. 일단은 근데 좀 아쉬운 게 그거죠.
와우.
우리가 그 leaderboard 못 올라간 거. 그게 좀 아쉽네. 네. 근데 네, 우리가 애초에 그런 거 생각하고 한 게 아니어가지고 만약에 생각하고 했다면은 결과가 또 달라졌겠죠.
그 진짜 너무 아쉽다.
그쵸 형?
인정.
네, 그거는 다음에 또 기회를 잡아가지고 한번 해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하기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게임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
안녕?
안녕! 퀴릭! 이거 효과 아니에요? <laughs> 오케이.